누가 다녀간 걸까? 콕 집어 말할 순 없지만 무언가 분명 달랐습니다.
칠월 칠일 화요일, 처음으로 낌새가 느껴졌다. 외출할 때 집 사진을 찍어두고 나가야겠다. 미행을 당한 것 같다. 나의 행적, 나의 대화를 다 엿듣고 있다.
언젠가부터 지영 씨 주변을 맴돌며 그녀를 두려움에 떨게 한 의문의 침입자.
침대에서 의문의 라이터가 발견됐다. 내가 빼놓지 않은 드라이어 콘센트도 빠져있다. 이상하다. 오늘은 발자국을 발견했다. 내게 아니다.
침입자의 정체가 밝혀진 건 지난해 칠월의 마지막 날. 비밀번호가 바뀐 걸 모르고 지영 씨네 집에 들어가려던 침입자의 흔적이 발각된 겁니다. 한 달 동안 끈질기게 지영 씨를 괴롭히던 침입자는 그녀의 전 남자친구 박 씨였습니다. 지영 씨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함께 박 씨를 집 인근에서 붙잡습니다.
집에 들어오시겠어요?
네, 어제 한 번 그런 적 있어요.
한 번 아니잖아, 너.
한 번이요.
너 한 번 아니잖아.
어제가 아니고 아랫게인데.
너 우리 집 비번 어떻게 알았냐? 너 몰카 설치했?
아니, 얼굴 한번 보러 갔다가 이렇게 봤는데 너가 누른 걸 봤어.
헤어진 연인에 대한 집착이 범죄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.
백 일 정도 만났다고 했거든요. 칠월에 헤어졌으니까.
사건 발생 한 달 전까지 평범한 연인이었던 두 사람. 그들의 교제가 짧게 끝난 것 역시 박 씨의 집착 때문이었습니다.
한 두어 달 만나고부터 집착한다고 했던 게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. 왜 나한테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냐. 그래서 왜 연락이 안 되냐. 어디 있냐. 퇴근하고 오면은 집 앞에 주차해서 기다리고 있고.
그게 엄청 스트레스인 거예요. 얘는 이제 일 마치고 집에 와서 자기 할 거 하고 싶은데 자기 할 거를 못하게 하니까.
그래서 지영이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래 헤어지자 이걸 선고를 했는데.
지영 씨가 이별을 통보하자 박 씨는 도를 넘어서는 집착을 보였습니다.
위에 사람 있으리라고 생각 못했으니까 여기 누르고 있는데 여기 위에서 어디서 훔쳐보고 비밀번호를 알았다는 거죠.
박 씨 때문에 괴로워하던 딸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습니다.
그 남자애가 주거 침입해가지고 주소 받고 왔다고 해서 지가 아빠 내려오라고 해가지고 팔월 초부터 한 팔, 구일 같이 있었어요. 이게 cctv 선이에요. 그게 카메라 내가 달아줬던 거야. 누가 오면 밖에 누가 왔는지 확인이 될 수 있게끔 달아준 거야. 문을 누가 두드리면 혹시라도 무서우니까.
아버진 불안해하는 딸을 위해 현관 안팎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일주일 동안 생업도 미루며 딸을 지켰습니다. 더 이상 박 씨가 나타나지 않는 것을 확인한 아버진 직장이 있는 청주로 돌아갑니다. 아버지가 떠난 다음 날 저녁, 불안한 듯 주위를 살피며 퇴근을 하는 지영 씨. 집 안으로 들어서며 힐끗 cctv 카메라를 쳐다본 지영 씨는 얼마 지나지 않아 카메라 화면을 가려버립니다. 그리고 한 시간 반가량이 흐르고 현관문을 나선 지영 씨가 주저없이 계단을 올라갑니다. 목적지는 옥상. 지영 씨는 그날 밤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. 고작 스물아홉 살이었습니다. 금이야 옥이야 키운 딸이, 예뻐도 너무 예뻤던 내 딸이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떠났습니다. 그날 딸을 혼자 두고 오지 않았다면 비극을 막을 수 있었을까? 내가 없는 이틀은 딸에게 어떤 시간이었을까?
내가 집에 올라가는 날도 나하고 전화통화도 하고 카톡도 하고 그러면서 아무 저기도 없었는데 갑자기 나 올라가고 이틀 만에 그래서 뭐 때문에 그랬는지 그게 제일 궁금한 거예요. 그 남자애가 계속 주기적으로 얘를 괴롭히지 않았나.
아빠가 떠난 뒤 이틀 동안의 cctv 영상 그 어디에도 박 씨는 등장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박 씨를 향한 지영 씨의 공포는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하루에도 몇 번씩 박 씨가 숨어있던 계단을 의식하던 지영 씨, 그곳에 박 씨는 없었지만 또 있기도 했습니다. 자신의 집에 몰래 숨어들기까지 했던 전 연인에 대한 공포는 상상 이상이었을 겁니다.
저기요, 혹시 혹시 맞으세요?
응, 맞아.
아, 저희 SBS 방송국인데 뭐 좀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?
자신을 찾아온 카메라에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남자.
다른 사람 저 혼자 나와.
아, 좀 오지 말라고요, 좀. 이야기하고 그때 되면 오라고.
알겠습니다.
자신을 지켜보는 시선이 두려운 걸까?
그날 지영 씨네 집에 왜 들어가셨는지.
솔직히 진짜 마음을 정리해야겠다 싶었는데 그 전에 지영이가 저만 백 일 동안 만나서 집에 안 들였어요. 그래서 저는 그게 마음이 궁금했어요. 왜 나만 안 들일까? 솔직히 그런 것도 궁금했고 그 집에 그냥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어떻게 사는지 궁금했어. 그러니까 어떻게 사는지만 보고 진짜 눈물이 나서 울다가 화장실에 세수를 하고 나왔는데 거기 족적이 남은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거기서 침대 앉아서 생각하다가 이제 거기 뭐 라이터를 흘리고 나온 거예요.
또다시 몰래 침입을 시도한 건 그날 실수로 흘리고 간 라이터 때문이라고 합니다.
걔가 아는 라이터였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다시 가지고 나와야 되나? 침대에 제 라이터가 하나 딱 떨어져 있었는데 누구라도 집에 들어오면 이상하다 생각할 거예요.
그렇게 집에 들어가시고 난 다음에 지영 씨 집을 가신
예, 지, 예, 아니요, 그건 아니에요. 지영이한테도 아, 진짜 미안하다, 뭐 무릎 꿇고라도 사죄를 할게 이랬는데 더 이상 연락하지 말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연락을 안 한 지 한 열흘 만에 갑자기 걔가 죽어버린 거예요.
집에 몰래 들어갔던 건 미안하지만 지영 씨의 죽음은 자신과 상관없다는 겁니다.
저는 진짜 너무 억울한 게 그 보름도 안 돼서 딴 남자를 만나고 있는 걸 제가 목격을 했어요.
그러면은 그 미행을 하셨던 거예요, 혹시?
미행이 아니라 노래방 가는 걸 봤어요. 저랑 헤어지고 나서 만난 남자친구를 언제부터 이렇게 연락을 했는지 궁금했던 거예요.
갑자기 자신과 결별 후 지영 씨가 만난 새 남자친구 얘기를 꺼내는 남자. 박 씨는 지영 씨 주변에서 일어나던 일들을 너무 소상히 알고 있었습니다. 이 무렵 자신에게 생기는 이상한 일들을 지영 씨는 일지로 기록해둡니다. 집 앞에 찾아와 다시 만나자는 장문의 편지를 놓고 가는가 하면 아무리 거절해도 계속 연락을 해온 박 씨. 일지엔 지영 씨가 겪었을 공포가 고스란히 적혀 있습니다.
왜 헤어지냐. 난 널 많이 좋아하는데 왜 헤어지냐 이런 식이에요. 네 그딴 식으로 살지 마라. 남자하고 갖고 놀지 마라 이런 거. 다음날 돼서는 말 바꿔요. 아, 다시 잘 지내면 안 되냐. 그럼 그냥 읽고 씹거나 차단을 해요.
지영 씨가 박 씨의 연락을 차단하자 지영 씨의 전 남자친구에게도 연락을 했습니다.
헤어졌는데 저보고 똑같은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처음에는 뭐 좋다 좋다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집착한다? 질리게 한다? 라고 하더라고요. 너무 화가 나서 연락을 드렸다 뭐.
대체 박 씨는 어떻게 지영 씨가 오래전 헤어진 전 남자친구의 연락처까지 알고 있었을까?
걔 집 앞에 한번 이제 마음 돌리고 싶어서 갔을 때 쓰레기 봉지가 없던 쓰레기 봉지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뭐 하다 들었는데 영수증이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전 남자친구 번호가 찍힌 이제 음식 배달 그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헤어질 때 어떻게 헤어졌나 그건 궁금하긴 하고 협박은 전혀 한 거 없고요. 진짜 보름도 안 돼서 딴 남자 만나고 그럼 난 좀 진짜 해픈 것 같다. 왜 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진짜 찾아가서 뭐라고 싶지만은 내가 참는다면서.
음. 음.
저는 그 주거침입한 걸 인정하고 제가 죄를 받겠다는 건데 솔직히 주거침입을 했다고 해도 그게 사람이 막 우울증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면 자살을 했다는 건 그 전부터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었고 갑자기 겹치니까 모든 게 거기서 터지는 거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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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참 당당합니다. 그가 순순히 인정하는 무단 주거 침입 사건이 있고 열흘 뒤 지영 씨는 사망했습니다. 죽기 직전까지 그녀는 박 씨가 또 오진 않았을까 두려움에 떨었습니다.
경찰서도 뭐냐면 걔를 그냥 놔두는 거야. 얘가 이렇게 지가 자진해서 저기를 했지만 이건 스토킹 아니냐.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남자가 몰래 문 열고 들어오고 쓰레기 버리러 가면 나타나고, 그게 스토킹으로 얘가 불안해서 이런 일을 벌인 거 아니냐.
하지만 박 씨는 현행범이 아닌 임의 동행 진술을 한 뒤 곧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
현장에서 체포가 됐는데 주거침입에 대한 범인이잖아요. 그죠? 그런데 걔를 그냥 풀어서 일상생활을 하게끔 했다는 것이 궁금한 거예요.
방안에서 범행을 하다가 있었던 게 아니고 주거지 밖에서 이렇게 왔어요.
처음에 현장에서 그 남자가 순순하게 자기 범행에 대해서 순순히 시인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 강제로 인신구속을 할 필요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 현장에서.
그러니까 경찰이 출동한 당일에는 범행이 미수에 그쳤고 남자가 자신의 혐의를 모두 인정해 위급 상황이라고는 판단되지 않았다는 겁니다.
이때 이자는 이미 그 피해자 집에 침입하려고 도어록을 세 번이나 비밀번호를 눌렀다가 실패를 했었어요. 그랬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에요. 범죄가 실행 중에 있는 거죠. 그게 범죄 현행성이고요. 그 다음에 이자는 숨어 있었잖아요. 잡히지 않으려고, 도망가려고, 도주의 우려도 있는 거죠. 그러면 현행범 체포 요건이 충족하는 거거든요. 저는 경찰이 이 사건을 너무 가볍게 봤다는 책임은 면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
딸 곁을 떠나 있던 이틀이 아버진 통탄스럽습니다. 지켜줬어야 했는데 아버진 틈만 나면 딸이 잠든 곳을 찾습니다. 언젠가부터 술 친구가 되어주던 속 깊은 딸, 지영이의 잔소리가 너무 그립습니다.
우리 딸내미가 더 먹는데 나보고 먹지 말래.
세상 그 어떤 독주가 아버지를 위로할 수 있을까? 하나뿐인 내 딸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아버진 평생 지고 살 겁니다.
사망건에 대해서는 진짜 좀 억울한 부분이 좀 있어요. 저 때문이 백 퍼센트라고 자신하지 않아요.